이 센트럴 파크, 송도 <laughs> 센트럴 파크, 뉴욕 아니고 그래도 멋있습니다. 코코랑 3년 만에 오는 센트럴 파크예요. 그때보다 훨씬 좋아진 것 같지?
어, 그때부터 사람이 많아. 단풍도 조금 지기 시작하고.
응.
눈 보소. 자전거 배우기 너무 좋겠다. 그지?
가을이에요, 가을. 어우, 아가들이 많아.
와, 진짜.
확실히 아가랑 강아지들의 천국이야. 여기 아침에 조깅하면 엄청 멋있겠다. 그지? 유람선도 있네요.
이 유람선이 있네.
한강이야, 한강.
진짜 웃기다.
뒤에 저기 또 오고 있어. 갈 데도 있어.
오, 그러게.
하늘공원까지 안 가도 돼.
어, 있어, 있어.
진짜 가을이다, 진짜. 아직 단풍이 이제 들기 시작하네.
제일 좋아요. 제일 좋아요.
어, 깜짝이야. 여긴 애견 동반 음식점이 많네요. 다행이야. 와, 너무 좋대요, 여기. 늘어지게 자고 일어나서 이렇게 <laughs> 별일 없는 하루. 저 피제리아 있었고 홀리데이인 있었겠지.
홀리데이 애매하네. 그러게.
저희가 3년 전에 왔을 때 코코가 바깥에서 묶여있던 곳. 김밥집에 못 들어가서 여기 어딘데? 아, 여긴가 봐.
맞네.
광장김밥.
맞네, 맞네.
<laughs> 아, 맞아. 여기야.
어,
여기다 묶어놨던 것 같아.
맞아. 어.
안녕. 에잉? 에? 바깥에? 귀여운 곳이네요.
식전빵.
식전빵이 독특하네.
무슨 맛일까?
그러게.
맛있다.
진짜.
사과잼?
음,
사과잼 사야겠다. 그 와플에 있는 거 사과잼 같아.
음,
빵을 좋아하나 봐, 콩콩이가. 나 원래 빵 안 좋아하는데.
그러게.
그지?
빵순이 아닌데.
응. 빵순이야, 요즘. 이런 단 것도 안 땡겨. 잼도 콩 안 먹었는데.
디저트 싫어하는데.
응. 이것도 맨날 주문해야 될 거야.
이런 하나하나가 이렇게 작은 거 디테일 하나가 정말 또 차이를 좀 만드는 신경.
감성. 응. 물도 두 가지야. 따뜻한 물, 차가운 둥글레.
음, 음,
특이하다.
감사합니다.
네. 너무 이쁘다.
음, 진짜 맛있다. 오랜만에 먹는 카레.
그러네.
근데 여긴 약간, 음, 다 인도식 같아.
완전 다르네. 네?
어, 그냥 맛있어. 맛있다.
다 먹었습니다. 싹쓸이. 김치까지. 물티슈까지 이렇게 센스가 있으십니다. 코코 잘 참았어요. <laughs> 송도 가을 여행, 가을 나들이?
가을 나들이 끝. 올해 가을 나들이 끝.
벌써?
<laughs> 처음이자 마지막.
처음이자 마지막? 코코도 안녕. <laughs> 안녕. 진짜 황금마차 같아.